예, 아까 몇 번 죽어가지고 이제 조금 적응이 돼서. 어? 근데 벌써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일로 가야 되는 거. 여기서 왔고, 어, 일로 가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일로 가면은 아주머니가 계셨던 것 같은데 아닌가? 맞나? 아닌가? 아주머니가 저기 계시는구만? 가가지고선 아주머니한테 칼이 없어서 아주머니를
¿Dónde estás?
가자. 그리고 문이 열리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열리지 않았던 것 같고요. 좀 거리가 있어서 좀비들이, 다른 좀비들이 반응을 안 했나봐. 효효효효효효. Don't this that. 여기서 어, 약초 하나 챙기고, 뭐 템의 위치 뭐 이런 건 하나도 외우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의뢰서를 하나 얻고, 파란색 의뢰서 메달리온 모두 부수기라고 했는데, 여기서 무슨 어, 아저씨들이 다행히 반응이 아직 없어. 벨벳 블루 뭔가 보석을 주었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True reset. 그러니까 요게 안 열렸던 건 기억이 나네. 그리고 아저씨가 뒤에 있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고마워요. 달려가서 바로 돌려차기가 안 돼. 늦어버렸고 죽어버렸고 빼셌다 빼녔다 파스타. 어? 저기 파란색 페인트가 칠해져 있어. 뭐지? 파란색 메달리온. 이게 그게 아닐까?
Blue medallion.
다섯 개. 오, 이런 게 있었구만. 여기를 다 뒤적거리라 이 소리지. 꼭 총으로밖에 못 부셔? 날라차기. 헤딩. 안 되는구만.
¡Te vamos a romper en pedazos!
어? 빼란 빼랐어. 어?
달려가서 돌려차기. 나 그리고 이 에프 이로 바꿀래. 옵션. 어, 키 지정. 조사하기, 아이템 줍기, 밀리. 어, 아이템 줍기 밀리 이로 바꿀래. 그리고 얘도 이로 바꿀래. 좋아요. 페리도 바꿨으면 좋겠다. 우. 자, 지도 보고 쉬고. 조용해졌어. 가만히 있어봐. 어디 파란 점 찍힌 데 또 없나? 파란 점. 파란 점을 찾아라. 나와라 파란 점. 메달리온. 이거 다 찾아서 음, 없애면은 뭐 포인트 준다는 것 같았는데. 어, 진짜 나의 이 매 눈을 숨길 수야 없지. 자, 어디 있느냐? 바로 옆에 있을 것 같진 않고. 비켜요, 돼지 친구. 여기 아까 아줌마 있던 데고. 여기 들어가지지 않고. 아, 맞다. 여기 무슨 보스가 있었어. 잠깐, 총알이 두 발. 자, 미리 장전을 해놓고. 으흠, 자, 가봅시다. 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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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익숙하지? 익숙하지? 이. 나이스. 요 뒤에 뭐가 더 있다고? 챙기고 노란 약초. 체력이 세지는 약초. 어, 노란 약초는 다른 약초랑 합쳤을 때 최대 체력을 늘려주는 그런 능력이 있더라고요. 자, 올라갑시다. F 하다가 또 E 하니까 이상하네. 여기 탄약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상호작용을 다 이로 바꿨습니다, 제가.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해봤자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여기다가 이걸 꽂아야 돼, 톱니를 중앙에다. 그래서 요걸 누르면은 아까 그 큰 문이 열립니다. 아까 그 큰 문이라는 건 요쪽에 있는 문인데, 어, 우선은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요 안에 아주머니가 있는데 들어가서 아주머니를 죽이면은 마을 친구들이 미친듯이 몰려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 왜 깨져 있지? 뭐지? 메달리온이 보인다. 여기 원래 아주머니가 있어야 되는데 아주머니가 본분을 망각하시고 사라져 버리셨어. 빨리 보스 등장해줘. 나이스. 여기 오면 이제 강제로 얘가 나오는 것 같아. 한 발 쏘고, 두 발 쏘고, 세 발 쏘고, 달려가서 아이씨 빵이야. 오, 야 보스야 빨리 올라와. 뭐하니? <laughs> 달려가서 돌려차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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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돌려차기. 달려가서 돌려차기. 싸고 싸고 싸고. 끝났어? 어여여여여여여여. 아자자자 아자자자자. 돌려차기. 목이 왜 그러시죠? 잠깐 일단 나갑시다. 이쪽에는 없고 퀵턴. 자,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아, 한 발 아까워. 까비. 땅이야 땅이야. <laughs> 자, 땅이야. 어허허허. 달리면서 장전하고 땅이야. 아미고. 너무 쉽고요. <laughs> 두 번째라 그런지 그냥 수월하구만. 아, 야야야, 나 안 먹었잖아 지금. 어, 먹은 거야? 뭐 먹었다고 안 떴는데? 모르겠다. 하여튼 가방을 열어서 우선 이 물약을 최대치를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최대치 늘린 물약을 먹어서 회복을 네, 사용. 좋았어. 채웠고, 음, 요걸로 총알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제조하기. 권총 탄약. 아, 이 옵션 익숙하지가 않다. 익숙해지지가 않는다. 저 F 하다가 또 E로 바꿔가지고 지금 좀 헷갈려. 닫기. 닫기. 이제 칼이 생겼고, 나이스 칼. 부시고 돌려차기. 정말 마음에 드는 돌려차기야. 내 이, 이 전작을 하고 이걸 했을 때 여기 돌려차기 뭐 이런 거 한다고 해서 좀 불안했어. 그러니까 나는 좀 이렇게 해보지 않았을 때 좀 이제 좀 선호하지 않는 쪽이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음, 좋은 것 같아. 돌려차기 막 이런 거 짱이야. 집어 던지고 막. 그 곤접 공격을 해야지 말이야. 그 사이에 우리 레온이가 그 격투기를 배웠어요. 어, 발차기로 부셔버려. 아, 여기구만. 음, 좋아요. 그리고 아까 싸우기 전에 파란색 뭐 페인트 칠 된 거 나 하나 봤는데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어떻게 된 거지? 저기 다 부셨고 기억이 나지 않는걸? 나의 능지. 아, 여기 있다. 어, 여기 있었구만. 다 부셨구만. 여기 뛰어내리면 다칠려나? 그리고 저기 노란색 상자가 하나 있단 말이야. 어떻게 가는 거지? 음, 여기가 막혀서 절로 갈 수 없고 요 밑에를 통해서 가야 되는데 여기도 막혔단 말이야. 그럼 저기서 저쪽에서 뛰어내리는 건가 보다. 좋아요. 과연 여기 뭐가 있을까? 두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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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내리기 뛰어내리기. 자, 이 상자 무엇일까? 이거는 아까 전에 했을 때도 못 먹어본 상자. 빰빠바바밤 빼세다. 사백 원. 대박. 오, 여기 또 상자까지? 대박. 오, 이건 뭐야? 골동품인갑다. 중요 아이템 보물에서 지금까지 모은 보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 보물은 보석을 끼워 넣으면 더 비싼 가격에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골동품에 보석을 껴서 파는 거야? 아하. 어, 노다지인데.
좋아요. 아니, 칼을 그렇게 함부로 휘두르지 말란 말이야. 여기 이 친구 아주 그냥 다소곳하게 그냥 소돌이 친구 꿈나라로 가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열어버린 것 같고, 메달리온 뭐 파괴 다 했고, 이제 요거 남은 거 올라가서리 여기 껴서리 아까 주운 톱니바퀴를 여기다 껴서리 사용하기. 유아이가 살짝 불편하게 되네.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쿵 번거롭게 되어 있군요. 자, 그러면은 내려갑시다. 달려가고요. 그럼 여기를 딱 지나서 딱 가면은, 다리를 지나서 딱 가면은, 아, 아직 좀 더 가야 되는구만. 이 다리에선 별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길 가고 싶지만 막혀 있다는 걸 나는 이미 알고 있지 않아. <laughs> 음, 왠지 저 문이 안 열릴 것 같아. 그리고 요걸 치우면은 길게 눌러서 치워주고, 어, 그리고 여기를 왠지 지나가면은 뭔가, 어, 나쁜 녀석들이 등장을 할 것 같아. 자, 돌려차기, 돌려차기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떤 놈들이 불만을 가진 놈들이 저기서 다리에서 저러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빼름 빼름 그러면 죽으셨고, 한 놈 더, 한 놈 더 있었던 것 같은. 아, 회피가 있었구만. 아, 아니야, 회피가 아니야. 씨 웅크리기잖아. 웅크리기로 회피가 되네. 야, 너 왜 또 나와? <laughs> 아, 한 번 아깝다. 까비 아깝소. 여기 그리고 아주머니도 또 있을 거란 말이야. 아, 뭐야 이거 왜 으 이래. 뭔데? 뭔데 왜 으야? 뭐냐고.
¡El forastero!
빼뻔하 빼려.
¡Te vamos a romper en pedazos!
빼링 빼링 빼링.
¡No puedo!
달려가서 돌려차기. <laughs> <laughs> 아, 아. 노인 공격. 이것이 노인 공격이다. 달려가고. 어, 드디어 어, 요 구간, 요 구간. 하지만 난 이미 알고 있지. 여기엔 아무 템이 없다는 것. 있구, <laughs> 있구요. <laughs> 달려가서 박지 안 쫄아. 무섭지 않아. 자동 저장. 그리고 아줌마를 쫓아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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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아줌마 기다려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빵! 아, 총알이 없어졌다. 아줌마 죄송합니다. 충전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돌려차기. 주사 먹고 그다음 달려가서 총을 빵 쏘고, 아, 미 무치 무치 놈아. 어, 안 맞았고요. 빵! 안 맞았고 패링 달려가고요. 달려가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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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덜미 머리 대가리 쏴서 가서 돌려차기. 돌려차기 찔러주고 팍. 뒤에 뭐 있나 보고 있었고 이 번 도 죽고, 아, 아, 패링 쏴주고 대가리 돌려차기. 대가리 빠른 판단 돌려차기 빠르게 돌려차기. 그리고 뭐가 있고요. 아직 뭐가 터졌고요. 왜 터졌는지 모르겠지만 안에서 뭐가 터트리고 있... 패링. 일단 달려서 거리 공간 확보. 아, 묻힌. 아, 너무해. 잠깐만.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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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잠깐 타임. 그리고 총알 장전까지 <laughs> 얍삽하게 장전까지. 가만있어봐. 아, 가만있어봐. 이 장전. 아니, 장전할 수 있지 않았어? 야비하게 말이야. 야비. 에이씨, 장전 안되네. 자, reload reload reload. 빡! 아이, 미친. 대가리 왜 흔들면서 오는 거야 너. 아, 진짜 장난하나. 와, 진짜 몇 중으로 씨, 그게 걸리는 거야 이 자식. 어, 뭘, 어, 대가리 대가리 흔드는 거 보소? 무치 대가리 흔들어. 와사바리. 씨. 저 지네가 지네 죽였어? 와, 알아. 여 위에 아지매 기다려. 곧 간다. 아, 뭔가 멋있게 짝짝짝 깰라고 그랬더니 막 개판 오 분 전이 돼버렸네 진짜. 씨. 묻힌 덫.
아침에 기다리소. 내가 곧 간다.
¡Ahí va eso!
하이바 애소 뭐고. 기다. 아, 이거 진짜 바닥에 이거 곰덧 진짜 노잼 요소인데?
¡Ahí va eso!
어? 일로와. 누가 그러래? 누가 그러래? 그놈의 하이바 겁내 좋아하네 그냥. 아, 너 죽었어. 내가 이거 안 채우고 너 가서 죽인다. 어딨어? 여기야? 야.
Give me a break already.
아니, 더 있나 본데. 여기가 아니었어. 어딘가에 더 있어. 일단 노다지, 노다지 좀 챙기고. 뭐 끝났어? 아니, 어딘가 있는 것 같아. 일로와. 일로와. 나 지금 매우 화가 났다. 매우 화가 났다. 그 사이에 만 원이 모였고요. 뭔가 엉망진창이었지만 깨버렸다.
This the place?
또 지금 이게 가방이랑 지도를 바꿔가지고 지금 헷갈리는 거야. 그래서 여기 새로운 거에 적응을 해야지. 어디서 문 두들기고 있고. 좋아, 이렇게 발로 막 차고 열란 말이야. 응, 삑삑삑삑 어디서 또 소리 들리고. 그리고 여기 뭐 열쇠가 필요한데, 응, 없어서 안 되고. 웅크리기.
오, 약초 챙겼고 웅크리 필요 없고, 여기 뭔 사진이 있습니다. 한번 봐줄게요. 어떤 아저씨랑 꼬맹이 녀석, 코시엄 아저씨. 템은 없습니다.
What's that noise?
뭔 소리지? 지금 여기다가 누군가 가다 놨나봐. 그래서 이제 지금 자기가 갇혀서 있어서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 싶어서 화가 난 거지. 분노 표출. 난 이만큼 화가 났다. 그럼 얼굴에다 딱 싸줘. 넌 못 갑니다. 어, 니가 못 간다고. 어, 너가 못 가. 장전 한낮을 하고 있어. 예, 예, 예. 자, 그리고 좋아요. 그 다음에 가방 한번 봐주고, 뭐가 많이 쌓였어. 그러면 이 빨간 놈을 하나를 제조를 해줍니다. 빨간 물약, 큰 물약 하나만 제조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열 개나 있는데 각종 탄약으로 제조. 그래서 권총 탄약을 하나 만들어버려. 좋아요. 소재로 마-, 아, 이거 소재로 만든 거구만. 아, 여섯 개. 이거 산탄총 뭐 머시갱이. 그리고 수류탄. 얘는 음 그리고 자, 빠른 진행. 자, 뛰어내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동으로 이제 후레쉬 켜지면서 전 해자로움을 느끼고 말았죠. 아유, 좋아라. 그리고 여기서 뭔 지렁이 같은 녀석이 꿈틀거리고 있어. 그래서 까보니까 뭔가 좀 금방 죽지 않을 것 같은 엔피씨가 나와버렸다고.
That hurts, you know?
It seemed like you really wanted to talk.
How observant, senor. Now, uh, say, uh, you got a smoke?
You know, those things will kill you.
Oh, maybe just untie me then, huh?
구해줬는데 막 담배를 달라고 그러고 있음.
Joder, not this guy!
어?
Who are you? Okay, stop right there!
더블유더블유이 언더테이커. 아우! 신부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뭔 알 수 없는 약을 임레오니에게 주입을 해버립니다. 뭐 거미 같은 게 들어가 있었어. 후. 챕터 원 clear. 난 여기까지가 챕터 투인 줄 알았어. 근데 이제 꼴랑 챕터 원이었다.
뭐 대충 그랬다는 여기다가 덮어 씌우겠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제가 그 뭐야 챕터 원을 두 번 했습니다. 지금 한번 저장, 여, 영상이 저장이 안 돼가지고 다시 해봤는데 그래도 이번에 빨리, 예, 삼십 분 만에 왔네요. 뭐 고수분들이야 뭐 삼십 분이면 뭐 엄청나게 진행을 했겠지만, 예, 그래도 어, 나 이제 쫄면 아니라고. <laughs> 바이오 하자드 투를 해서 클리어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 이제 공포게임 마스터란 말이야. <laughs> 어, 매우 잘했어요. 예, 그러면 다음번에 또 이어서 가겠습니다.